역시 예, 대한민국 대표 걸그룹답게 예, 핫한 무대 만들어주셨습니다. 네, 레드벨벳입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관객분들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 우리 레드벨벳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둘, 셋.
Happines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레드벨벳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예. 아, 인사를 하시고 앞에 가시길래 뭔가 하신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저기 죄송한데 한 분 한 분 너무나도 만나뵙고 싶은데 한 분 한 분 인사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드벨벳 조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아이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쁜 우리 레드벨벳 여러분들. 사실 레드벨벳은 LG V50 ThinQ 광고 모델로 또 인연이 굉장히 깊죠. 예, 촬영하시면서 우리 V50 ThinQ dual screen의 멀티태스킹 기능을 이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네.
예, 어떠셨나요?
네. 저는 처음 딱 실물로 보고 정말 놀랬던 게 정말 핸드폰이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딱 쪼개져서 <laughs> 나오는 기분이 너무 이제 좋더라고요.
네.
이제 그걸로 그때 거기서 저희가 셀카도 많이 찍어봤는데 이게 화면이 두 개이다 보니까 인생샷을 건지기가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자주 인생샷을 건지고 싶다 할 때 다시 이렇게 듀얼 스크린을 펼쳐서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아하. 아, 인생샷을 찍기 위해서는 이 듀얼 스크린이 굉장히 필요하다.
네.
라는 걸 느끼셨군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 관객 여러분들에게 좀 우리 레드벨벳의 선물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레드벨벳에 관련된 퀴즈를 드릴 텐데 우리 레드벨벳 분들이 직접 친필 사인을 해주셔서 이렇게 사인 CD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예. 예, 총 3장의 사인 CD를 갖다 주셨는데 제가 이 3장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를 드릴 텐데 혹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정답이라고 외치지 말고 ThinQ라고 외쳐주시면 제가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thank you.
예, ThinQ라고 크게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정답을 아시는 분들 어떻게 외친다고요?
Thank you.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외쳐주십시오. 자, 앞서 나온 내용처럼 레드벨벳 분들은 지금 LG V50 ThinQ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LG V50 ThinQ의 CF 여러분들 보셨죠? V50 ThinQ의 광고 장면 중 멤버 슬기 씨가 듀얼 스크린에서 추는 춤은 어떤 곡의 안무일까요? 이쪽이 굉장히 빨랐는데요. 예, 이쪽이 빨랐어요.
오.
제가 여기 있는 예, 이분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어떤 곡의 안무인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십시오. 정답은요?
피카보요.
너무나도 귀엽게 Peekaboo요 라고 예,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답 맞습니까?
맞습니다.
정답 맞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그 춤을 슬기 언니가 한 번만.
네네. 아, 그 광고에서 봤던 춤을.
네. 자,
잘 노래 불러드릴까요?
네. 네.
네.
Peekaboo 사랑이니까
라라라라라
여기다. 내 친구 모두 소리쳐라 정말 문제야.
바이바이바이바이바이.
아, 예. 아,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아, 네.
아니, 저는 이 광고를 보고 살짝 깜짝 놀래요, 맨날.
왜요?
제가 영화관에 이렇게 혼자 몰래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은 그 광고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네.
레드벨벳 슬기다 이러면은 깜짝깜짝 놀래요.
아, 영화관에 혼자 가시고 그래요?
네, 혼자 이제 영화를 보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그 광고가 나오더라고요.
오.
레드벨벳 슬기다 이러면 혹시나.
본인의 모습을 보고.
<laughs> 네, 그래서 조금 네, 재밌더라고요.
네.
제가 다 긴장이 되네요. 예. 아, 보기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레드벨벳의 정확한 데뷔 날짜는 언제일까요? 아, 여기 빨랐습니다. 아, 이분 빨랐어요. 이분 굉장히 빨랐거든요. 예.
Thank you. Thank you.
자, 방금 뭐라고 외쳤죠?
Thank you.
정답 기회 드리겠습니다. 며칠, 몇 월 며칠이죠? 몇 년도 몇 월 며칠?
2014년 8월 1일.
아, 정답입니다.
정확하게 맞추셨습니다. 2014년 8월 1일입니다. 예, 선물 드리시기 바랍니다. 네, 2014년 8월 1일입니다. 곧 있으면 이제 데뷔 이제 정확하게 한 5년, 와, 5주년이 이제 가까워지고 있네요.
5주년.
또 굉장히 대단한 이벤트 뭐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도 될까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타이틀곡 제목은 뭐죠? 짐살라빔이죠. 예, 짐살라빔입니다.
네.
그렇다면 짐살라빔의 정확한 뜻은 무엇일까요? 아, 여기 빨랐네요. 예.
오, 어렵다. 짐살라빔의 정확한 뜻.
혹시 본인들은 알고 계시나요, 정답을?
저희는 알고 있죠.
알고
아, 알고 있죠. 예.
네.
자, 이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자, 뭐라고 외쳤죠? 다시 한번.
정답입니다.
수리수리 바수리 정답 맞습니까?
정답입니다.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 예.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짐살라빔.
네.
예, 주문을 외우는 듯한 그런 예, 말이죠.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예, 우리 레드벨벳 사인 CD도 선물로 드렸습니다. 퀴즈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아쉽게도 저희가 오늘 그리고 어제 양일간 진행이 되었던 이제는 5G 시대 LG V50 ThinQ dual 스크린으로 한판 붙자의 대장정이 마무리되고 있는데 우리 레드벨벳의 이제 마지막 무대가 또 준비되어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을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어떤 곡을 다음 곡으로 선택하셨나요?
네, 마지막 곡은 방금 맞춰주신 짐살라빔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네, 짐살라빔. 예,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이번 타이틀곡 짐살라빔 듣고 혹시라도 레드벨벳을 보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곡 짐살라빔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벨벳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짐살라빔 마지막 무대를 보여드렸는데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시간이. 아쉽죠? <laughs> 여러분 앵콜을 원하세요? 앵콜을 원하시나요? 앵콜을 원하시면 저희가 지금 모델로 하고 있는 <laughs> LG V50 ThinQ를 한번 여러분들이 크게 외쳐주시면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해드려야죠. 네.
네.
<laughs> 저희가 LG V50 하면 여러분들께서 ThinQ 해주시는 거예요. 자, 한번 얼마나 크게 하시는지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LG V50.
LG V50.
제 생각보단 큰데 여러분 더 크게 낼 수 있어요. 그쵸? 자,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LG V50.
LG V50.
와, 여러분. <laughs>
마지막에 그냥 고함을 지르시는데.
네, 완전 고함을 질러주셨는데,
그러면은 저희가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여러분들의 귀를 받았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어떤 거 준비했죠?
어떤 걸 원하시나요? 저는 지금
어떤 거? Sunny Side Up이요?
근데 저는 지금 이 핫한 분위기에는 네.
네네네. 네.
아주 정말 그 약간 빨갛고 좀
아, 그 곡이요?
네, 이 후끈후끈한 분위기에는 아주 빨간 맛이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네.
빨간 맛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 빨간 맛 괜찮습니까? 빨간 맛 드려드릴게요.
네. 네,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 어떠셨어요? 아, 저희도 오랜만에 이렇게 무대를 해서 그런지 정말 정말 신나고 좋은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그니까요. 정말 오랜만이었어요.
LG
우리 LG V50 ThinQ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G V50 그리고 저희 레드벨벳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여러분 지금 찍고 있는 핸드폰 다 LG V50 ThinQ 맞죠? <laughs> 아닌 사람 내려요. <laughs> 네, 여러분 저희 레드벨벳 그리고 LG V50 ThinQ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는 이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레드벨벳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멋진 무대 보여준 우리 레드벨벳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잘했습니다. 아, 너무나도 뜨거운 무대였습니다. 아, 너무나도 사랑스러운.